건담 시드 일부 시점, 지구연합이 극비리에 개발한 GAT-X 시리즈, 즉 건담은 스트라이크를 제외한 모든 기체를 자프트에 의해 강탈당하게 됩니다. 이후 각 건담들은 소형화된 빈병기, phase shift 장갑 같은 신기술과 함께 특성화된 전용 장비와 기능들을 사용하며 양 진영에서 활약하게 되죠. 이번 영상에서는 작품의 또 다른 주인공인 아스란의 첫 번째 건담이자 GAT-X 시리즈 중 가변 기능을 통한 범용성을 담당하는 기체 이지스 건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지구권을 대표할 유엔 수장들이 테러로 인해 모두 사망한 사건 코페르니쿠스의 비극 이후 지구의 대서양 연방은 유엔을 대체할 국제조직 지구연합을 설립하고 알래스카 선언을 발표하며 플랜트에게 전쟁을 선포하게 됩니다. 이후 지구연합은 플랜트의 곡물 생산을 담당하는 콜로니 유니우스 세븐을 향해 핵미사일을 발사하여 플랜트의 식량 생산을 차단, 24만 명에 달하는 인명피해를 발생시키죠. 이를 작중에선 피위 발렌타인 사건이라고 합니다. 식량 생산이 차단된 플랜트, 압도적인 물량을 가진 지구연합 사이에서 벌어진 제1차 연합 플랜트 대전은 지구연합의 승리로 조기 종결될 것이라 판단되었지만 핵분열을 억제하는 장치인 뉴트론 jammer를 자프트가 지구 곳곳에 매설하여 지구연합의 에너지 생산을 차단하자 전황은 순식간에 지구연합에게 불리한 상황으로 악화되었죠. 자프트가 살포한 뉴트론 jammer는 핵분열을 억제하는 효과뿐만 아니라 전파 유도 장치, 무선통신을 차단하는 효과 또한 가지고 있어 지구연합이 사용하던 기존 재래식 병기들은 무용지물이 되었기 때문에 뉴트론 jammer의 효과를 상정하고 개발된 자프트의 모빌 슈트를 상대로 지구연합은 거의 모든 전투에서 패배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전쟁이 본격화되기 이전인 코즈믹 이라 69년 대서양 연방의 듀웨인 헬버튼 대령은 자프트의 모빌 슈트를 직접 목격하고 이를 높이 평가하며 상부의 내추럴형 모빌 슈트의 개발을 건의합니다. 함선과 모빌 아머를 주 전력으로 사용했던 당시의 대서양 연방은 이 건의를 묵살하지만 일부 의원들의 도움을 받아 간신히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었죠. 그렇게 듀웨인 헬버트는 OV 국영기업인 모르겐 레테사와 함께 내추럴형 시작형 모빌 슈트 GAT-X 시리즈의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GAT-X 시리즈가 개발되기 이전까지 지구연합의 각 국가들은 지구권에선 전차와 전투기, 우주에선 함선과 모빌 아머를 이용하는 건담 시리즈 치곤 상당히 원시적인 전투 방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모빌 아머에 관해선 지구연합은 엄청난 관심을 보여주는데요. 자프트가 살포한 뉴트론 jammer로 인해 재래식 병기가 무효화된 상황 속에서 모빌 아머만큼은 자프트의 진에 비해 높은 가속력과 기동성을 가지고 있어 어느 정도의 대응이 가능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전쟁 이전부터 모빌 아머는 생산 라인이 모두 갖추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지구연합은 엄청난 양의 모빌 아머를 양산하게 됩니다. 다만 모빌 아머와 모빌 슈트 간의 전투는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하다일 뿐 3대1의 교환비를 기록할 정도로 성능면에선 아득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메비우스 제로에 탑승하여 5개의 진을 격파한 무우라프라가가 엔디미온의 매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영웅 대접을 받을 정도였으니까요. 이런 좋지 않은 취급에도 불구하고 지구연합은 거의 집착이라 볼 수 있을 만큼 모빌 아머의 개발과 투입에 열정적이었습니다. 여기엔 기존 지구권 방위산업체들이 함선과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에 특화되어 있었다는 것과 코디네이터가 먼저 모빌 슈트를 개발했다는 것에 대한 자존심 싸움 같은 여러 경제적, 정치적인 요인들 또한 포함되어 있었죠.
이렇듯 모빌 아머에 대해 엄청난 집착을 가지고 있던 지구연합은 새로 개발 중인 GAT-X 시리즈에도 어떻게든 모빌 아머에 관련된 요소를 꾸역꾸역 집어넣었고, 그렇게 제작된 기체가 초기 GAT-X 시리즈 중 유일하게 모빌 아머로의 변형 기능을 가진 기체 이지스 건담입니다. 이지스라는 명칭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제우스와 아테나의 방패 아이기스에서 따온 것이지만 정작 이지스 건담은 방패의 이미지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는 주인공 기체인 스트라이크와 반대되는 명칭을 가지도록 디자인 단계부터 기획된 것이라 뜬금없이 방패를 상징하는 이지스라는 이름이 붙은 것이죠. 참고로 작중 OV 전함 중에도 이지스급 전투함이 존재하지만 이 친구도 이지스 건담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OV 콜로니인 헬리오폴리스에서 제작된 5개의 GAT-X 시리즈들은 내추럴용 시작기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모빌 슈트가 사용할 정도로 소형화된 빈병기, 물리적 타격에 강한 내성을 가진 phase shift 장갑 같은 여러가지 신기술들이 포함되었고, 다양한 상황에서의 유연한 대응을 위해 각 기체들은 특수한 목적을 가지게끔 제작되었습니다. 여러 스트라이커 팩을 교체하며 높은 범용성을 가지도록 설계된 스트라이크, 미라주 콜로이드 입자의 은신 능력을 이용한 적진 침투용 기체 블리츠, 많은 원거리 무장을 탑재하여 고화력 지원 사격을 담당하는 버스터처럼 각 건담들은 여러 상황에서 자신만의 역할들을 가지고 있었죠. 그중 이지스는 모빌 아머로의 변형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범용성을 목표로 개발된 기체입니다. 이지스를 포함한 GAT-X 시리즈들은 각자 맡은 역할에 따라 일반적인 프레임을 사용하는 X100번대, 일반 프레임을 기초로 특수 장비를 장비한 특수 프레임 X200번대, 가변형 프레임인 X300번대 총 3가지 다른 프레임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이지스 건담의 일련 번호는 X303, 즉 300번대 가변 프레임의 세 번째 기체이지만 실제로 제작된 것은 이지스가 최초이고 이후 이 변형 기술들이 자프트에게까지 넘어갔기 때문에 이지스는 시드 시리즈 변형 기체의 조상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다른 건담 시리즈에 등장하는 전투기 형태의 변형기들은 여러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거의 공통적으로 대기권 내에서의 비행과 높은 기동성, 강한 공중전을 위해 개발된 기체들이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이지스의 경우엔 높은 기동성에 대한 언급보단 변형을 통한 범용성이 더 강조되는 편이죠. 따라서 이지스는 여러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형태와 다수의 무장을 전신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지스 건담은 기본 형태인 모빌 슈트 모드, 변형 형태인 고속 순항 모드, 여기서 좀 더 공격적으로 변형한 포격 모드 총 세 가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4개의 다리를 사용하는 또 하나의 형태가 존재했었지만 디자인 단계에서 탈락하고 이 기획은 다른 기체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먼저 모빌 슈트 형태는 모빌 슈트로서의 기본적인 기능들을 수행하며 이지스에 장비된 대부분의 무장들을 사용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이지스의 주무장인 60mm 고에너지 빔 라이플은 변형을 하는 이지스의 특성상 다른 건담들의 것보다 아담하게 설계되었지만 스트라이크와 듀얼이 장비한 57mm 빔 라이플에 비해 구경이 크기 때문에 위력면에선 앞서는 장비입니다. 에너지를 많이 소모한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일부 시점을 기준으로 소형 빔 라이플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고 phase shift 장갑을 통해 강한 물리방어력을 가진 건담에게 유효타를 가할 수 있는 장비이기도 하죠. 추가적으로 사용하지 않거나 변형할 때는 허리에 위치한 바인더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지스는 근접 공격을 위한 빔사벨 또한 가지고 있는데요. 다만 다른 건담들과는 달리 손에 쥐고 사용하는 것이 아닌 팔뚝의 클로 부분에서 손목검처럼 빔이 전개되는 형식입니다. 또한 양쪽 팔뿐만 아니라 발에 위치한 클로에서도 똑같이 빔을 전개하여 총 4도류를 사용할 수 있죠. 이지스에 탑재된 유일한 실탄병기인 75mm CIWS 이겔슈테른은 듀얼과 스트라이크에도 공통적으로 장비된 대공 방어를 위한 기관포입니다. 방어용 장비임에도 불구하고 진의 76mm 중돌격 기관총과 거의 비슷한 구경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강한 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는 실탄병기라 전비가 매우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지스의 방어용 장비인 쉴드는 라이플과 마찬가지로 다른 건담들의 쉴드에 비해 작게 설계되었지만 여전히 방어용으로는 훌륭한 장비입니다. 설정상 여러가지 합금들의 특수 도료를 코팅해서 만들어졌고 소형 빔라이플, 빔사벨과 각종 실탄병기를 방어할 수 있을 정도로 방어력이 우수합니다. 다만 왼쪽 팔의 빔사벨을 사용할 땐 구조상 전개 전에 분리해야 되고 끝부분이 뾰족한 구조라 적에게 던지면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버려지는 장비이기도 합니다. 여담으로 이지스의 쉴드는 설정상 phase shift 장갑이 아니지만 이지스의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에서 색깔이 함께 변하거나 분명 분리했는데 옆구리에 차고 있는 등 쉴드에 관련된 작화 오류를 작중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빌 슈트 형태의 가장 큰 외형적인 특징은 기체 전체가 빨간색을 띠고 있다는 것과 머리 부분의 안테나가 매우 크다는 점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이는 이지스를 디자인할 당시 샤아 전용기를 많이 오마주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지스는 샤아 전용기 특유의 붉은색을 띠게 되었고 샤아 전용 자쿠2와 비슷한 긴 뿔을 가지게 된 것이죠. 길게 전개된 안테나의 경우엔 이지스가 GAT-X 시리즈의 지휘관기로 설계되어 센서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 탑재되었다는 작품 내적인 설정이 있습니다. 이후 이런 긴 안테나의 디자인은 아스란의 전용기들에 그대로 계승되죠. 이지스의 모빌아머 변형 형태인 고속 순항 모드는 당시 지구연합이 주력으로 사용하던 모빌아머 메비우스의 구조를 계승한 것으로 우주에서 높은 기동력을 가질 수 있는 형태입니다. 고속 기동에 유리한 구조, 거기다 동체 곳곳에 위치한 많은 추진기로 인해 이지스는 우주전장에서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었죠. 모빌아머 상태의 이지스는 4개의 집게를 벌린 포격 모드로 변형하여 기체에 내장된 또 다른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집게를 벌린 상태에서 적에게 돌격한 다음 고정시켜 포박하거나 집게 끝부분에 위치한 클로에서 빔사벨을 전개하여 근접 공격을 가할 수 있죠. 또한 기체 중앙 부분엔 이지스의 무장 중 가장 강력한 화력을 가진 580mm 복렬 위상 에너지포 스퀼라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이지스의 스퀼라는 런처 스트라이크의 아그니, 버스터의 집속 화선 라이플보다 압도적으로 큰 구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무장을 결합한 버스터의 장거리 저격 라이플을 제외한다면 GATX 시리즈의 단독 무장 중 가장 강력한 화력을 자랑합니다. 덕분에 이지스는 지구연합의 모빌아머는 물론 함선들마저 쉽게 격추시킬 수 있었죠. 추가적으로 각 집게들로 적기를 포박하고 붙잡은 적에게 연거리 포격을 가하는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렇듯 다양한 기능들을 가진 이지스 건담은 설명만 들으면 굉장히 유용한 기체일 것 같지만 현실은 시궁창이었습니다. 기체와 관련된 각종 결함들과 이지스를 둘러싼 여러가지 상황들로 인해 제대로 활용됐던 적이 매우 드물었기 때문이죠.
일단 이지스는 모빌 아머로 변형할 수 있는 기체임에도 불구하고 지구권 내에서 자유로운 비행이 불가능하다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이는 이지스의 모빌 아머 형태가 우주전 전용인 메비우스에서 파생된 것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지스는 모빌 아머 상태에선 매우 짧은 시간만 채공할 수 있고 모빌 슈트 형태에서 공중전을 할 땐 자프트의 서브플라이트 시스템 구우를 사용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지스의 변형 구조는 각 형태에서의 무장 호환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건담 시리즈에 등장하는 가변기들은 손에 쥐고 사용하는 주무장을 변형 시에도 그대로 사용하는 기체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유독 이지스의 경우엔 변형 시 주무장인 빔라이플이 뒤를 바라보도록 설계되었다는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따라서 이지스는 모빌 아머 상태에서 주무장인 빔라이플의 사용이 불가능했고 기체 중앙에 위치한 스퀼라가 유일한 원거리 공격 수단이었습니다. 거기다 스퀼라의 경우엔 모빌 슈트로 변형할 때 조종석 장갑판에 가려지기 때문에 모빌 슈트 상태에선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 물론 각 형태에서의 장점 또한 분명히 존재하지만 이지스 이후에 제작되는 대부분의 가변기들이 모든 형태에서 무장을 공유하게끔 설계되었다는 점을 보면 이지스는 세계관 내에서도 확실한 결함기라고 판단된 것으로 보이네요. 이런 비행과 무장에서의 결함이 치명적이라고 생각된 건지 2012년 연재된 코믹스 기동전사 건담 시드 리에선 이지스의 스퀼라와 라이플을 모든 형태에서 사용 가능하게 해주며 대기권에서 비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지스의 대기권 전용 장비가 추가되기도 합니다. 비행과 무장에서의 결함 이외에도 이지스는 GAT-X 시리즈 중 가장 에너지 효율이 형편없다는 또 다른 단점이 있습니다. 지구연합이 개발한 GAT-X 시리즈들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phase shift 장갑, 소형 빈병기를 기본 장비하기 때문에 모든 기체가 에너지 문제에 시달려야 했지만 그중 이지스는 특수작전용인 블리츠를 제외하고 시리즈 중 가장 에너지 효율이 좋지 않은 기체였는데요. 고화력 무장이 존재하지 않아 에너지 효율이 좋던 듀얼, 에일 스트라이크에 추가 배터리가 탑재된 스트라이크, 동체에 5개의 예비 배터리가 있는 버스터 같은 기체들과는 달리 이지스는 에너지를 충당할 방법이 존재하지 않았고 거기다 에너지를 거의 소모하지 않는 실탄병기 이길슈테른 또한 변형 시 머리가 숨겨지는 구조로 인해 사용이 불가능하여 고에너지 빔포인 스퀼라의 사용이 강제되었기 때문에 작중 phase shift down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기체이기도 하죠. 또한 이지스는 이런 기체의 문제들 이외에도 당시의 상황으로 인해 억까를 당한 기체이기도 합니다. 이지스는 모빌 아머 상태에서 4개의 클로를 이용해 적 모빌 슈트를 포박하고 그 상태에서 스퀼라를 발사하여 파괴하는 전투법을 사용하는 만큼 대모빌 슈트용으로 개발된 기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GAT-X 시리즈가 개발된 이유가 자프트의 모빌 슈트를 상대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는 어쩌면 당연한 사실이죠. 문제는 이지스가 자프트에게 노획되어 지구연합을 상대로 활동했다는 점인데요. 이지스가 활동하던 일부 초중반 시점까지 지구연합의 주된 전력은 모빌 아머와 전투기, 함선이었고 따라서 이지스는 대모빌 슈트용으로 개발된 여러 기능들을 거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자프트는 아직 지구 환경에서의 전투에 익숙하지 않았고 자프트가 보유한 수많은 모빌 슈트들 중 이지스는 유일한 공중 변형기였기 때문에 제대로 된 맞춤 전법, 심지어 catapult마저 갖춰지지 못하는 등 여러 부분에서 크고 작은 불편함이 있었죠. 그나마 다행이었던 점은 이지스의 파일럿이 당시 최고의 실력을 지녔던 아스란이었다는 것입니다. 일부 시점의 아스란은 실전 경험은 부족하였어도 자프트 아카데미를 수석으로 졸업할 만큼 모빌 슈트의 조종, 정보 처리 부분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지스의 불안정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지구연합의 함선을 격침시키거나 스트라이크를 노획 직전까지 몰고 가는 등 여러 전투에서 뛰어난 전과를 세우게 됩니다. 이후 스트라이크에 의해 전우인 니코를 잃고 본인 또한 키라의 친구인 토를 격추시키며 사이좋게 친구를 잃은 둘은 오브의 영토인 오노고로 섬에서 목숨을 건 전투를 치르게 되죠. 격렬한 전투 끝에 이지스의 에너지가 떨어지자 아스라는 스트라이크를 포박한 채로 이지스의 자폭 스위치를 활성화시키고 스트라이크와 함께 자폭하게 됩니다. 이후 탈출한 아스라는 오브군에 의해 구속되지만 오브는 중립국이었기 때문에 금방 석방되고 이후 새로운 전용기인 저스티스 건담에 탑승하게 되죠. 스트라이크와의 자폭 당시 phase shift 장갑이 활성화되어 큰 피해는 없던 스트라이크와는 달리 이지스는 모든 에너지가 고갈되어 완전히 파괴되었고 파괴된 이지스의 잔해는 오노고로 섬 해안 전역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이후 오브군에 의해 대부분의 잔해들은 분석되지만 오브는 왜인진 몰라도 이 잔해들을 그대로 버리고 갑니다. 덕분에 미리 사출되어 비교적 온전히 남아있던 실드 같은 부품들은 중립세력인 정크 길드가 회수하여 경매에 넘기게 되죠. 이외에도 손상이 심한 헤드 유닛을 비롯한 자잘한 잔해들은 이후 2부 시점, 심지어 4년이 지난 극장판 시점까지 오노고로 섬에 그대로 방치되며 주변 아이들의 놀이터가 됩니다. 스트라이크와의 전투를 통해 이지스는 파괴되었지만 이지스에 사용된 기술들은 이후 다른 기체들에도 계승되며 여러 파생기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다만 모빌 아머로 변형하는 가변기의 특성상 정비성이 형편없고 조작 난이도가 매우 높았기 때문에 양산하는 것은 불가능했으며 파생기 또한 다른 기체들에 비해 숫자가 적습니다. 일부 중후반 시점 뉴트론 제머 캔슬러가 개발된 이후 자프트는 본격적으로 핵동력 모빌 슈트의 개발에 착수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설계된 여러 핵동력 기체들 중 이지스 건담의 데이터와 형태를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제작된 기체가 바로 리제네레이트 건담입니다. 리제네레이트는 모체인 이지스와 마찬가지로 고속기동에 유리한 순항 형태와 이지스의 기획 단계에서 탈락했던 사족보행 포격 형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리제네레이트 건담은 이후 2부 시점에 등장하는 세컨 스테이지 기체들에 적용돼 다양한 신기술을 시험하기 위한 실험기적 성격이 강했습니다. 동체는 백팩에 장착된 코어 유닛을 포함해 총 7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모듈들은 독립적인 비행 형태로 변형이 가능하고 전투 중 파손 시 모선에서 사출된 예비 모듈로 교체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체의 이름이 리제네레이트인 이유이죠. 이후 이 기능은 자쿠 스플렌더에서 구조가 간략화되고 임펄스 건담의 분리합체 시스템으로 발전합니다. 또한 리제네레이트에는 라이트크래프트 propulsion이라 불리는 신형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순간적으로 엄청난 가속력을 낼 수 있었습니다. 원래는 클라임파가 외우주 탐사용으로 연구하던 핵펄스 추진 기술이었지만 군부에 의해 군사용으로 개조되었고 이후 2부 시점에선 듀트리온 빔 송전 시스템으로 발전하죠.
이외에도 리제네레이트엔 블리치 건담과 같은 미라주 콜로이드 은신 기능, 코어 유닛을 다른 기체에 억지로 도킹하여 컨트롤권을 강탈하는 기능이 있고 탑재된 수많은 기술들로 인해 35.6m라는 엄청난 크기를 가지게 되어 디스트로이 건담이 등장하기 이전까지 시드 시리즈에서 가장 거대한 모빌 수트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후 리제네레이트의 코어 유닛은 지구연합이 탈취한 프로토세이버에 장착되어 바이러스 살포와 해킹, 기동성 강화에 사용되죠. 제1차 연합 플랜트 대전이 종결되고 전쟁 기간 동안 GAT-X 시리즈의 성능을 체감했던 지구연합은 하이페리온 건담을 개발한 이력이 있던 액타이온 인더스트리에게 에이스 파일럿을 위한 각 건담들의 강화 버전 제작을 의뢰하게 됩니다. 그렇게 개발된 기체들이 지구연합의 특수부대인 팬텀페인 전용 건담 액타이온 프로젝트입니다. 액타이온 프로젝트엔 스트라이크의 강화형인 스트라이크 E, 신형 스트라이커 팩인 노아르 스트라이커, 블루듀얼과 베르데버스터 건담 같은 강화형 기체들이 포함되었고 그중 이지스의 데이터를 이용한 강화형 기체가 바로 로소 이지스입니다. 당시 지구연합은 이미 다수의 대거엘과 윈덤을 운용하며 모빌 수트 기술에서 큰 발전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로소 이지스는 기존 이지스의 단점을 대부분 보완한 완성형으로 제작됩니다. 일단 로소 이지스의 가장 큰 변화는 제트 스트라이커에서 영감을 얻은 두 개의 윙바인더가 추가되었다는 점인데요. 이 윙바인더들은 모빌 수트 모드에선 어깨, 순항 모드에선 다리 쪽으로 전개되어 로소 이지스의 공중기동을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로소 이지스는 대기권 내에서 고속 비행을 하며 우수한 공중전 능력을 가지게 되었고 모빌 아머 상태에서 각 윙바인더들이 추가적인 클로로 사용되기 때문에 전투력도 강화됩니다. 모빌 수트 모드에선 사용이 불가능하던 스퀼라 또한 구조가 변경되어 모든 형태에서 발사가 가능해졌고 각 윙바인더에서 자기장을 전개하여 포비든 건담의 흐레스벨그처럼 빔을 곡선으로 발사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험준한 지형에서의 전투를 고려해 윙바인더를 다리처럼 전개하는 사족보행의 다각 모드도 추가되었죠. 장갑은 피해량에 따라 전압을 조절하는 variable phase shift 장갑으로 교체되어 에너지 문제를 크게 해결했고 애초에 핵엔진을 탑재하는 것을 상정하고 설계되었기 때문에 핵엔진과 canceller를 위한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후 롤아웃된 로소 이지스는 팬텀 페인의 에밀리오 브로데릭이 탑승하여 턴델타 아스트레이와 전투를 펼친 이후 파괴되고 잔해는 정크길드에게 회수되죠. 전쟁 기간 동안 모빌 수트만을 운용하던 자프트는 탈취한 이지스를 직접 운영하면서 그동안 무시해왔던 모빌 아머의 가능성을 재평가하게 됩니다. 여러 제약과 결함이 있는 것은 사실이었지만 약간의 개량만 거친다면 충분히 실전에 투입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죠. 그렇게 자프트는 모빌 아머의 실전 운용 능력을 검증하기 위한 테스트를 실시하고 그 시험 기체로 프로토카오스를 제작합니다. 프로토카오스는 드라곤 시스템의 간력화 버전인 4개의 기동병장 포드가 장비되는데요. 각 포드들엔 빔 캐논과 유도 미사일이 내장되어 있어 전투력이 훌륭했으며 포드 자체가 대형 추진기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프로토카오스는 우주환경과 대기권을 가리지 않고 훌륭한 기동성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총 6기가 제작된 프로토카우스는 다양한 테스트에 투입되어 합격점을 받지만 고중력 환경에서의 혹독한 시험 도중 3기가 회수 불가능할 정도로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됩니다. 이후 남아있던 3기는 수리되어 전투에 투입되거나 ZGMF second stage 기체인 카오스 건담의 개발에 사용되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